취준생분들께서 필수적으로 정리하시는 의사소통과 문제해결 경험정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소통 능력과 문제해결 능력, 왜 중요할까요? 입사 후 여러분들께서 업무를 수행하시게 된다면 혼자서 단독으로 업무를 수행하시기보다는 타 부서 직원이나 타 기관의 직원들과 함께 업무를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면 고객을 응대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는 타인에게 본인의 의사를 잘 전달하거나 타인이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빠르게 파악하고 정확하게 이해하는 의사소통 능력이 원활한 업무 수행에 필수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업무를 여러분들께서 하시다 보면은 예상치 못한 돌발 상황이 발생하거나 계획대로 일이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요. 이러한 상황은 자주 반복되어서 업무 효율성을 저하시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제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원인을 파악하여 핵심 문제 요소를 제거하거나 해결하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하는 문제 해결 능력은 업무의 효율을 높이는 데 있어 필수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의사소통 능력부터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쉽게 생각하면 의사소통 능력은 타인과의 소통 능력을 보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사소통의 사전적인 의미는 가지고 있는 생각이나 뜻이 서로 통함이라고 합니다. 타인과 대화를 하거나 협업을 진행할 때 상대방의 의사를 정확하게 파악하거나 본인이 가진 생각이나 뜻을 상대방에게 빠르고 정확하게 이해시키는 것, 이 둘 중에 한 가지는 매우 중요한 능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의사소통 능력 경험을 정리하실 때는 앞서 말씀드린 위에 두 가지 중에 하나의 요소, 최소 한 가지의 요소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이 가진 생각이나 뜻을 파악한 예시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셨을 텐데요. 이 예시는 총 세 가지의 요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수한 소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숨어있는 의도를 파악을 했습니다. 동료의 행동을 살펴보아서 이 동료의 의도, 동료가 생각한 의도를 파악할 수 있었기 때문에 물론 직접적으로 대화를 통해서 의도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는 숨어있는 의도까지 파악했다라고 하는 행동이 들어간다면 여러분들의 소통 능력이 더 뛰어나다라고 평가받을 수가 있겠죠. 두 번째, 그렇게 의도를 파악한 것 외에도 조심스럽게 실제로 대화를 해서 이 동료가 어떤 이유 때문에 정말 명확하게 적극적으로 업무를 하고 있지 않은지도 파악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소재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동료의 의사를 반영한 행동과 노력도 하였기 때문에 우수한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동료의 의사를 파악한 것에 그치지 않고 이러한 행동들을 통해서 설명을 해주고 동료를 안심시켜 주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동료가 적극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왔기 때문에 좋은 의사소통 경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경험도 본인이 전달해야 하는 바를 상대방에게 정확하게 이해하기 쉽게 전달했기 때문에 우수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우선 민원인에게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이해시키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지원 대상과 지원 방법이 다소 복잡하고 모든 근로자에게 지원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 민원인의 문의가 상당히 늘어났죠. 이 말인즉슨 민원인에게 무언가를 이해시키기가 상당히 힘들었던 상황임을 뜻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일단 직접 대화를 통해서 민원인이 자주 문의하시는 사항이 어떤 건지를 파악을 하였고, 또한 단순히 설명만 하신 것이 아니라 근로자와 사업주별로 각각 구분하시기도 하였고, 순서도도 만드셨고, 월급에 따른 지원금 산정 예시도 만들었기 때문에 내가 전달하고자 하는 바를 보조적인 수단을 활용해서 상대방에게, 고객에게 전달했기 때문에 좋은 의사소통의 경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문제 해결 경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라는 것은 발생한 원인이 존재하고 그를 해결할 수 있는 수많은 방안이 있기 때문에 아래와 같은 요소를 고려하셔야 합니다. 문제 원인을 파악하시고 문제 해결을 위한 주체적인 노력, 그리고 다각적인 대안을 검토하시는 그런 노력이 들어가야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 보일 수가 있습니다. 두 가지 예시를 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예시는 문제 해결을 위한 주체적인 노력과 파악한 문제 원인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했다라는 점에서 우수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학부 연구생 당시에 센서 제작이 쉽지 않았는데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타 실험실을 직접 방문을 하여 가지고 센서의 스펙과 제작 노하우, 시행착오를 여쭤보면서 저희 팀이 다소 한정된 센서와 실험 조건을 이용했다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우리 팀의 센서 제작에 있어서 어떤 점이 문제였는지 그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노력하신 행동이 드러났고요. 이후에 그 원인에 맞게 뭐 센서를 모두 구매했고 테스트도 진행을 했고 또 진원지에 예민한 센서와 진동 센서를 결합하는 등 원인에 맞는 솔루션을 제안했기 때문에 좋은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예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험 역시 문제 원인을 분석하고 문제 해결을 위한 다각적인 노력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우수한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선 문제 원인을 분석하기 위해서 직접 모든 팀의 경기 관람 후기를 비교해보았고 타 경기장에는 즐길 거리가 많고 언론에 더 많은 노출이 된다라는 점을 직접 파악을 하셨고요. 두 번째는 문제 해결을 위한 주체적인 노력을 하였습니다. 직접 응원팀에 가시고 경기장 입점업체에 가가지고 놀거리와 즐길거리, 먹을거리를 다양화하자라는 의견을 제시하셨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는 다각적인 노력을 하였는데요. 앞서서 말씀드린 즐길거리와 그리고 먹을거리 뿐만이 아니라 언론 노출이 조금 더 많이 될 수 있도록 시구자로 스토리가 있는 팬을 초청했다와 같이 여러 가지 측면에서 노력을 하셨기 때문에 이 경험에서 문제 해결을 위해 다각적인 노력을 했다라는 점이 드러납니다. 따라서 이 지원자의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나 보인다라는 점을 어필하실 수가 있겠죠. 많은 취준생분들이 중요시 여기시는 의사소통과 문제 해결 경험 정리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의사소통 능력과 문제 해결 경험을 정리하실 때 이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을 조금이나마 참고하셔서 정리를 하시면 충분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다른 영상을 통해서 또 취업과 관련된 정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